안녕하세요. 6월 1일 월요일 을해일입니다. 미리 보는 오늘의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월요일 닭띠 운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말 때문에 곤혹을 치를 수 있는 일진입니다. 뒷담화 까지 마시길 바랍니다. 주장은 하시되 뒤에서 비난하거나 욕하거나 이런 거는 삼가하시기 바랍니다. 81년생은 직장 변동수가 있습니다. 보직이 바뀌거나 그동안 좀 안 좋았으면 직장을 잃을 수도 있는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보시고요. 성과에는 유리한 하루입니다. 소식도 유리하고요. 금전이나 애정에는 다소 불리한 일정입니다. 참고하시고요. 행운의 색은 흰색입니다. 행운의 수는 4와 9이고요. 개띠 6월 1일 월요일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다가 일이 막히거나 힘이 들면 동료에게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동료도 기꺼이 도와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성과도 배가 됩니다. 성과가 나오면 같이 공유하시고요. 금전이나 성과는 유리하고요. 그 다음에 소식은 불리한 하루 일정입니다. 애정은 보통의 일정이고요. 경쟁도 다소 불리한 하루입니다. 황색이 행운의 색이고요. 노란색 계통입니다. 행운의 색이. 그 다음에 행운의 수는 0과 5입니다. 월요일 돼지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내 몸에서 나오는 모든 것은 좀 단정히 하셔야 됩니다. 내 몸에 나오는 건 뭘까요? 말, 그 다음에 침도 삼키세요. 뱉지 마시고. 그것도 단정히 하는 일입니다. 약속, 입으로 뱉은 약속은 잘 지키시고요. 특히 제일 중요한 게 말입니다. 예쁜 말, 좋은 말, 그런 거 많이 쓰시면 좋은 기운으로 다시 돌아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71년생은 건강관리에 신경을 써야 될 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애정 경쟁에는 유리한 일진입니다. 금전은 원하는 만큼 얻기가 어려운 시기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파란색 계통이 행운의 색입니다. 3과 8이 행운의 수고요.
월요일 쥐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주변에 내 자리를 탐하는 자가 있습니다. 어떻게 지켜나갈지를 고민하시고 좀 더 성실하게 딱 자리 붙들고 늘어지시면 됩니다. 애정이나 경쟁에 유리한 시기고요. 금전이나 성과에는 다소 불리한 하루입니다. 붉은색이 행운의 색이고요. 2와 7이 행운의 수입니다. 소띠 6월 1일 월요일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직장인은 보직이 안정되고 자영업자는 회생의 실마리가 보이는 시기입니다. 61년생은 관재 조심하시고요. 금전이나 성과에 유리한 시기고 기다리는 소식은 들려오지 않습니다. 행운의 색은 흑색이고요. 행운의 수는 1과 6입니다. 월요일 호랑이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정보가 있지만은 다 쓸모 있는 그런 정보는 아닙니다. 가공해서 선별해서 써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요리조리 궁리를 많이 해야 되는 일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경쟁이나 소식에는 유리하고요. 금전은 좀 불리한 일정입니다. 애정전선에도 먹구름이 좀 끼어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붉은색 계통이고요. 행운의 수는 2와 7입니다. 월요일 토끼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아이디어가 뿜뿜뿜뿜 솟아나는 날입니다. 잘 활용하면 성과로 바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일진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61년생은 지출 관리에 신경을 써야 됩니다. 안 그러면 부도납니다. 경쟁이나 소식에 유리하고요. 애정에는 다소 불리한 일정입니다. 노란색이 행운의 색이고요. 0과 5가 행운의 수입니다. 월요일 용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활용할 수 있는 인력을 최대한 활용해야 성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내 혼자 처리하기에는 좀 무리가 따르는 그런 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변 인력을 최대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성과나 금전에 유리하고요. 경쟁이나 소식에는 다소 불리한 일정입니다. 노란색 계통이 행운의 색이고요. 0과 5가 행운의 수입니다.
월요일 뱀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상사가 지시를 하면은 불법적이지 않으면 순응하시고요. 업무 추진은 규정대로 처리해야 합니다. 근데 상사 불법을 지시하면은 하지 않으셔야, 규정대로가 아니거든요. 안 하셔야 됩니다. 상사의 지시에 순응하라고 한다고 불법적인 일을 시키는데 그걸 순응하면 안 된단 말입니다. 규정대로 처리를 해야 할 때다. 2001년생은 사고 조심하시고요. 대체로 뱀띠는 좀 불리한 일정입니다. 그래서 좀 근신하시고 미래를 기약하시고 체력을 아끼시고 준비를 하시면 미래를 준비해야 될 시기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행운의 색은 파란색입니다. 행운의 수는 3과 8입니다. 월요일 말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동안 추진한 일에 대한 보상이 기대되는 그런 일진입니다. 성과 내기는 유리한 시기고요. 소식도 기쁜 소식이 들려옵니다. 경쟁에는 다소 불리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검은색이 행운의 색입니다. 1과 6이 행운의 수이고요. 양띠 6월 1일 월요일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구직자는 부지런히 움직여야 기회가 찾아옵니다. 구직을 하는데 뭐 집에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죠. 원서 작성하셔가지고 이곳저곳 노크해 보십시오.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는 그런 하루 일진입니다. 91년생은 구설 시비 조심하시고요. 금전이나 성과에 유리한 일진입니다. 소식에는 다소 불리하고요. 검은색이 행운의 색이고 1과 6이 좋은 수입니다. 월요일 원숭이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자녀 있는 분들은 자녀에게 기쁜 일이 생기고 안 그러면 자녀로부터 기쁜 일이 들려오는 그런 날입니다. 미혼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기이기도 하다. 금전은 유리하고요. 애정에 화창합니다. 애정전선에는 성과 내기는 다소 불리하니 참고하시고요. 행운의 색은 검은색이고 행운의 수는 1과 6입니다. 이상으로 6월 1일 월요일 미리 보는 오늘의 운세를 모두 마무리하겠습니다. 희망찬 주 초 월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